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페이커토이 샌드박스 크리에이터 잠뜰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 이 잠뜰님 페이커토이 여기 상품이 나왔는데 여기 자르지 않고 손으로 뜯고 뭐 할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 여기 샌드박스 다시 바꾸는 건 불가능하고요. 여기 샌드박스 더하기 페이커토이? 뭐지? 어쨌든 한번 개봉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여기 안에 더 없죠? 몸통에 자석은 반드시 부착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뭐야? 뭐야? 떨어져 나갔네요, 저절로. 잘 뜯겨서. 이렇게 제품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설명서 마지막 여기 자석하고 여기 양면 테이프. 여기 설명서를 보고 만들어야지 쉽더라고요. 일단 도면 붙이기.
얼굴 제작하기 전 도면을 이어 붙여주세요. 도면? 도면이 뭐야? 도면이 요건가? 요거하고 요거. 그림으로 봐서는 요건데? 거기는 요거인 것 같네요. 네. 풀칠하고 올게요. 이렇게 붙여놨는데, 오, 뭐야. 말릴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네, 여기까지 만들어놨고, 두 번째. 네, 여기까지 접어주면 이제 여기, 요거에 자석을 붙여줘야겠죠? 네, 여기 자석. 네, 여기에 이렇게 자석을 붙여주시고요. 이제 요거를 위에다 붙였으면 이거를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를 그리려면 이걸 이렇게 접어서 풀칠을 해줘야겠죠? 네, 여기 만들었죠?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오, 되게 힘들었어요. 이 몸통 만드는 게. 그럼 이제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잠뜰님 만들기 2편을 봐주세요.